세계사를 바꾼 사라진 보물, 아직도 찾지 못한 전설 속 유물. 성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찾아온 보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최후의 만찬에서 사용했고 그의 피를 담았다는 이 신비의 잔은 중세시대 수많은 기사들을 모험으로 이끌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성배는 영원한 젊음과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 전설이 켈트족의 풍요의 가마솥 이야기와 결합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로마의 메노라, 황금촛대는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전에서 로마군에 의해 약탈된 유대교의 신성한 유물입니다. 티투스 개선문에 새겨진 부조에는 로마 군인들이 이 거대한 황금촛대를 운반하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사백오십오 년 반달족의 로마 약탈 이후 메노라는 콘스탄티노플로 옮겨졌다고 전해지지만 그 이후의 행방은 미스터리입니다. 일부는 바티칸 비밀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는 음모론이 있습니다. 몽골 제국의 창시자 칭기즈칸의 무덤은 역사상 가장 철저히 숨겨진 비밀 중 하나입니다. 십삼 세기에 사망한 그의 장례식에는 약 이천 명의 사람들이 참석했지만 그들은 모두 돌아오는 길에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무덤을 찾아가는 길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전설에 따르면 무덤 위로 강물을 흘려보내 흔적을 지웠다고 하며 현대 과학기술로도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우타주에서 사라진 것으로 알려진 파슨스 금광은 수십억 달러 가치의 금괴가 숨겨져 있다고 전해집니다. 톰 파슨스가 발견한 이 금맥은 그가 위치를 알려주기 전에 갑자기 사망하면서 미스터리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찾으려 했지만 아직 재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도서관이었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소실된 문서들은 인류 지식의 보고였습니다. 약 오십만 개의 두루마리가 있었다고 전해지는 이 도서관이 불타기 전 일부 귀중한 문서들이 비밀리에 옮겨졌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특히 고대 이집트의 잃어버린 지식, 수학적 발견, 아틀란티스에 관한 기록이 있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잃어버린 보물들이 오늘날 발견된다면 역사는 어떻게 재해석될까요? 여러분이 찾고 싶은 역사 속 보물은 무엇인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